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졌으니 이제 복을 받을 때입니다. 참고 기다렸던 만큼 이제 모든 것이 현실이 됩니다. 이제 믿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의 삶은 놀라운 소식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원하는 부와 사람과의 연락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 일이 곧 일어날 겁니다. 당신의 꿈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부와 사람이 다가오고 그들과 함께 미래를 밝게 보게 될 거예요. 모든 일이 그동안 왜 그렇게 잘 안 풀렸는지 당신을 기다리게 한 이유를 이해하게 될 거예요. 무한한 풍요, 진정한 사랑, 건강한 생활을 끌어들일 준비를 하세요. 이 모든 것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한 삶을 살게 될 거예요. 당신은 큰 돌파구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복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적을 믿으면 그것이 현실이 됩니다. 나는 예상치 못한 기적과 복을 믿는다. 나는 나에게 다가오는 놀라운 일들에 감사하다. 내가 원하던 복이 모두 나에게 왔다. 감사합니다.